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고추 육묘장 만들려고 지금 열선을 사왔습니다. 음, 이게 있어야 열선을 바닥에다 깔아서 온도를 유지해 주거든요. 어, 어차피 이월 초에 해야 되는데 지금 미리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선은 여기에 어, 백이십 미터짜리 네 평용이에요. 네 평. 써져 있죠. 한 네 평 정도 쓸 수 있고요. 어, 이백 볼트에 일 킬로와트 백이십 미터. 이게 우선 이게 있고, 또 여기에 어, 또 조절기가 있어요. 조절기는 쓰던 거 쓰려고, 어, 지금 조절기는 제가 그 삼 년째 쓰는 거 있거든요. 그거 쓰면 되고, 이거는 그냥 일 년만 쓰고 그냥 걷어내야 돼요. 버려야 돼요. 이게 매일 선이 이렇게 벗겨진다든가 그러면은, 어, 합선이 돼서 잘못하면 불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일 년만 쓰고 그냥 걷어. 제가 여기다가 해년 못 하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보온 덮개 밑에는 비닐을 깔고, 이렇게 위에는 보온 덮개 깔고, 어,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쭉 한 십 미터 되죠. 어, 네 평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순서대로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전기 열선을 이제 다 깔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보이시죠? 이렇게 못을, 예, 못을 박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쫙 이런 식으로 했어요. 열선을 이제 깔아 놓고 저거 강철을 활대를 꽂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닥에다가 이런 거 비닐이나 차광만 깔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장판 있으면 깔고, 어, 보온덮개 깔든가 뭐 이렇게 깔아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어, 지금 고추 모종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한 사십 센티미터, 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활대를 쫙 꽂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쫙 끝까지. 예, 이 정도 하면 한 오천 포기? 오천 포기는 충분해요. 열선 하나 가지면은 어, 딱 맞아요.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지고 이거 하나만 해도 이 하우스 안에다가 어, 다시, 참고로 하우스 안은 햇빛이 잘 들어와야 됩니다. 어, 햇빛이 잘 들어와야 되고 그늘진 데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위에다가 차광막 씌워도 안 되고요. 어, 그리고 햇빛이 하루 종일 잘 들어와야 돼요. 그런 데다 이거 설치해야 됩니다. 이거는 어, 미니 육묘장. 지금 열선까지 이제 깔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강철, 강철 활대를 해가지고 여기다 해놓고 여기다 이중으로 이제 비닐을 또 씌울 거예요. 그래서 뚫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예, 하고 있어요. 이거 해놓고 이제 이달 말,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육묘장을 하시면 돼요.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여기 조절기 있거든요. 온도 조절기를 여기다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양쪽에 마이너스 플러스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아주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못으로 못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아, 쉬워요. 제가 해보니까 어, 못으로 어, 이런 거는 잘 밑에 돌이 있어서 잘 안 들어가요. 어? 이거 있잖아요. 이런 거 꺽쇠 같은 거, 어, 꺽쇠라고 그러죠. 이 못으로 대, 대못, 대못 이런 걸로, 음, 대못 이런 거 한 삼천 원어치만 사면은 충분해요. 꽂아가지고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열선 까는 것을. 이제 지금은 열선 깔고 활대를 꽂고 있는 중입니다. 철물점 가면 이걸 팝니다. 이거 활대를 꽂기 위해서는 이걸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판넬, 판넬 지붕 할 때 이거를 받는 비스입니다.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망치로 뚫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박아서 벤치로, 벤치로 잡아 빼면 돼요. 또 이렇게 구멍이 뚫리죠. 자, 여기서 한 사십, 한 사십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이렇게 뚫어요. 어, 전부 다 제가 뚫어놨어 이렇게요. 어, 여기도 뚫고 여기도 뚫고 해서 박았죠?
이거는 그러니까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저기서 여기까지. 예, 이거는 몇 개 정도 들어가냐면 하나, 어, 강철, 예, 강, 어, 활대 있잖아요. 강철. 이게 한 삼 미터짜리 정도 될 거예요. 하나, 하는 것만 열일곱 개 들어갔고요. 옆에다 이제 또 이렇게 보강을 해야 돼. 보강. 음, 보강을 하려면 예, 이렇게 보강을 해야 옆으로 기웃덩거리지 않죠. 이렇게 해서 음, 보강을 해야 돼요. 보강은 음, 전기 테이프 있잖아요. 그걸 하시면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쪽에 꽂고 그 다음에 또 이쪽에 꽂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꽂으면 돼. 드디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어, 고추 미니 육묘장, 어, 고추 미니 육묘장을 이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어, 밑에 이렇게 비닐을 깔고 보온 덮개를 깔고 이런 식으로 밑에서 습기가 안 올라오게 한 다음에요, 열선을 이렇게 까시면 돼요. 열선은 보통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한 평균 한 십 센티미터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십 센티미터네요. 어. 어. 평균 한 십 센티미터. 예. 어, 십 센티미터에서 어, 십오 센티미터 해도 상관없습니다. 아, 근데 이 한 바퀴가, 아, 백이십 미터짜리거든요. 열선이 이게 한 바퀴가 백이십 미터짜리니까, 음, 여기 간격을, 어, 여기 간격 폭이 한 일 미터 팔십, 폭이 일 미터 팔십 정도면은, 어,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걸 하잖아요. 열선을 백이십 미터짜리를. 음, 그래가지고 길이는, 어, 한 팔 미터, 어, 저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한 팔 미터, 어, 팔 미터에서 한 십 미터, 십 미터까지 하셔도, 어, 백이십 미터짜리가 계산해 보니까 딱 나옵니다. 어? 지금 제 거는 이게 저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저기서 여기까지 한 팔 미터 되거든요. 정확히 팔 미터입니다. 제가 재봤더니. 네, 십 미터까지 하셔도 돼요. 십 미터. 이걸 길이를 폭은 일 미터 팔십, 어, 폭은 일 미터 팔십 하시고, 여기는, 음, 여기는 일 미터 팔십에 길이는 팔 미터에서 한 십 미터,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 하시면은 한 오천 포기에서 육천 포기, 고추 모종 한 오천 포기에서 육천 포기, 한 다섯 봉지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요거 열선 하나 사시고, 열선 한 이만 오천 합니다. 요거 열선, 예, 열선 요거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니까, 어, 백, 백이십 미터짜리 일만, 이만 오천 원 주고 사시고, 어, 또 그 조절기, 어, 이 전기 조절기가 또 있거든요. 어, 저기 나는 작년에도 계속 지금 삼 년째 쓰고 있는데, 어, 그것도 한 이만 오천 원이면 사요. 조절기, 어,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 강철 활대, 활대는, 어, 여기에 총 몇 개 들어갔냐면은 수-, 한 삼십 개 정도 들어갔어요. 삼 미터짜리가. 어, 삼 미터짜리입니다. 이 강철은, 이 강철 있잖아요. 강철은 삼 미터짜리로면 맞고요. 강철은 삼 미터. 어, 이거 활대, 이거는 삼 미터짜리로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정확히 스물여섯 개가 들어갔어요. 이제 보강하는 게 이게, 예, 보강까지 하면은, 어, 삼십 개 들어갔습니다. 삼십 개. 보강까지 해서 이거 한 삼십 개 정도 하시고, 이 테이프, 이거 전기 검정 테이프를 이렇게 해야 이게 안 움직여요. 이렇게. 그리고 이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기다가 고추 말뚝을 박아서 이게 안 움직이게 하세요. 짱짱해요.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박으세요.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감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정말 짱짱해요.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전기 열선 위에다 깔 거는, 어, 이거 작년에 쓰던 거 걷어놨는데요. 이거, 이게 나오거든요. 이걸 바닥에 열선 위에다 깔면 돼요. 이거는. 어? 이거는 어, 열선 위에다 이걸 까시면 되고, 이것도 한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정도 할 거야 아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비닐. 비닐은 어, 이거 폭이 삼 미터 오십짜리 정도. 왜냐면 이게 강철이 삼 미터짜리니까 삼 미터 오십이 돼야 맞아요. 이게요. 오십 정도 이거 있어야 여기까지 푹 덮여야 되니까 어, 이 비닐은 한 삼 미터 오십짜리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해서 여기다 하면은 한 오천 포기, 오천 포기 정도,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오천 포기는 충분히 해요. 어, 노지에다 하실 분들은 어, 이월 한 일일에서 이월 십일 안에만 하시면 돼요. 육묘를. 음, 조생종 한 이월, 어, 어차피 한 구십 일 정도 해서, 어, 식재할 거니까 오월 달에 한다 하면은 이월 초에 이거를, 어, 고추 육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이프를 뚫어 감아야 됩니다. 어, 꼭 이거는 고추 말뚝 박아서 양쪽에 저쪽 끄트리하고 여기하고 같이 박아서 안 움직이게 짱짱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어, 정말 짱짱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공간은 여기는 이렇게 비워줘야 됩니다. 그래야 물 줄 때 여기가, 어, 걸거치지 않아요. 위에다, 이 우, 위쪽에다가 이거를, 예, 위쪽에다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한 두 가닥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가닥만 이렇게 해서 비-, 어, 전기 테이프로 하면은 아주 짱짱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안 움직이게 이렇게 해서, 어, 저는 작년에 했던 건데, 어, 해서 이렇게 밴드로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 움직이게. 네, 그럼 오늘은 고추 육묘장, 미니 육묘장, 어, 하는 방법, 어, 그리고, 어, 비용 이런 거를 제가 한번, 어, 영상에다가 올려드려 봤습니다. 어, 이제는 이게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월 달에, 어, 여기다가 육묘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고추 육묘장 설치한 것을 오늘은 영상에다가 한번 이렇게 올려드려 봤습니다. 어, 고맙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